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화성학 칠십칠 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칠십칠 강은요, 어, 캐릭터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밑에 계속 이 캐릭터음을 좀 적어 놓았죠. 예, 모드의 특징은 뭐 Ionian에서는 음, 특징음이 네 번째다. Lydian은 샵 포다. 그죠? 그 다음 Mixolydian은 플랫 칠이다. 그 다음에 Aeolian은 플랫 육이다. 그 다음에 Dorian은 그냥 여섯 번째 음, Phrygian은 플랫 투와 그죠? 칠음이다. 그 다음에 Locrian은 플랫 투와 플랫 파이브다. 이렇게 조금 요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가 Ionian에서는 특징음이 요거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음, 그죠? 어, 이 네 번째 음을 보면은 뭐 우리가 텐션을 볼 때 avoid로 우리가 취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금 요거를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Ionian과 어, Lydian과 Mixolydian은 장, 장음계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장음계잖아요. 그죠? 예. 도에서 시작하고 Lydian은 파에서 시작하고 Mixolydian은 솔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 세 개를 한 분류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Aeolian, Aeolian은 그죠? 여기가 여섯 번째 음. 어떻게 보면 이게 C 마이너의 우리가 자연 스케일이죠. 자연 스케일. Natural scale입니다. 그죠? 그래서 시미라가 이렇게 내려지는데 여섯 번째 음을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를 그렇게 보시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C Ionian 네 번째 음. 그죠? 우리 C major에서 제일 특징음이 뭘까 고민하면 사실 avoid도 되고 요게 좀 특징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느냐고 이야기하시면은 어, 우리가 어, 다른 거는 코드로 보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avoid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정을 합니다. 요걸, 요걸 특징음으로 보자. 음, 네 번째. 그죠? 어찌 보면 시도도 반음이죠. 스케일에서 보면은 우리가 어떤 음을 잡던 미파와 시도죠. 그래서 우리가 네 번째 음을 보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기준으로 해서 Lydian. 어, 도로 시작하지만은 또 이게 스케일로 보면은 우리 키로 보면은 이게 Lydian은 파죠. 그죠? 그죠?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그죠? 도, 그죠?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잖아요. 근데 위에 거하고 비교하면 여기 딱 특징음이 뭐가 보입니까? 그죠? 네 번째, 그죠? 샵포가 보이죠? 음. 자, 요거는 네 번째 음. 그 다음에 샵 포다. 요렇게 여기 특징음입니다. Lydian. 그 다음에 Mixolydian은 보십시오. 예, Ionian하고 비교를 해보면 뭡니까? 이 음이 사실 키에서는 우리가 어, 솔로 가죠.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그죠? F조에서 나오는데 F조는 아무래도 C를 반음 내리니까 이 어, C Ionian이나 C Mixolydian 비교를 해볼 때 여기 음이 달라지니까 아무래도 특징이 맞죠? 아, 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플랫 칠을 특징입니다. 플랫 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eolian은 우리가 뭡니까? 요것도 기준을 우리가 어, 플랫 육을 보는 거죠. 자, 이거는 E 플랫의 나란한 조 C 마이너의 어, natural 우리가 스케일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보면, 자, 여기에서 뭐가 틀리는지를 밑에를 좀 봐야 되죠. 음. 자, C Dorian 봅시다. 위하고 어, Aeolian하고 C Dorian하고 뭐가 틀리는지. 자, 미 플랫이 있고 C 플랫이 요거만 없죠. 그래서 여기 캐릭터 음이에요. 특징음 유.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Phrygian. Phrygian은 보면은 시미라 빼고 시, 미, 라 빼고 뭡니까? 아, 플랫 투가 캐릭터 음이구나. 그죠? Aeolian하고 다른 거, 다른 음이 요거다. 그 다음에 Locrian은 뭡니까? Locrian은 Locrian은 두 개가 나옵니다. 시미라 빼고 Aeolian하고 비교를 했을 때 우리가 플랫 투, 그죠? 플랫 투와 플랫 파이브 있네요. 자, 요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플랫 투죠. 플랫 쓰리가 아니고. 자, 요렇게 우리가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요걸 잘 기억하십시오. Lydian은 샵 포가 캐릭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스케일을 다른 걸 한번 찾아볼게요. D에 대한 걸 찾아보겠습니다. D에 대한 거. 그죠? 자, 일단 D major를 쓰는 거죠. D major. D major 써볼까요? D major를 쓰고 우리가 자, D major는 파도 반음 내려가죠. 내려갔다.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를 샵 포를 하면은 D Lydian이 됩니다. 자, 여기도 뭐 Ionian은 스케일이죠. 스케일이니까 자, 우리가 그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거 앞에는 다 D로 나중에 고쳐야 됩니다. 우리가. 자, 레죠. 레, 미, 파, 솔, 라, 시, 도. Ionian, Ionian은 내나, 그 우리가 major scale이니까 이렇게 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D major scale을 만듭니다. 만들어서 D Phrygian 하면은 D Phrygian, 아, D, D Mixolydian 하면은 우리가 칠음을 요 반을 내려줘야 되죠. 어, 이렇게 하면은 요 다 D입니다. C가 아니고 D, 어, 이렇게 되면은 어, D의 Mixolydian 됩니다. Mixolydian은 이게 솔이죠. 솔, 라, 시, 도니까. 그죠? 그렇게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요 D로 고칠까요? 자, D로 다 고칩시다. D Ionian, D, 그죠? D, 그죠? 그 다음에 D Aeolian, D Aeolian 하면은 뭘까요? 우리가 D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를 우리가 일단 적어야 되죠. D, 자, D Aeolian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봅니다. D Aeolian, D 마이너 같으면은 뭡니까? F에서 받으니까 C 반음을, C를 반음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음, 이제 스케일을 알아야 됩니다. D 마이너에 자, 자, 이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도 반음, 아, 이거죠. D 마이너에 레, 미, 자연 단음계 파, 솔, 그죠? 레, 미, 파, 솔, 라, 시 플랫이죠. 그래서 어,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Dorian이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볼까요? 자, D 마이너 하면 F조하고 나란한 조죠. 그래서 자연이니까 칠음에 뭐 상관없이 그 조에 속했으니까 C를 반음 내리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 라인을. 그 다음에 우리가 복사를 해가지고 자, 자, 이렇게 했죠. 요게 뭡니까? D 마이너 자연 단음계죠. 근데 우리가 Dorian은, 그죠? Aeolian과 Dorian은 뭡니까? Dorian은 이 여섯 번째, 그죠? 플랫이 아니고 그냥이죠. 자, 플랫이 아니고 그냥입니다. 이렇게. Dorian은 이게 레죠. 레. 자, 이것도 D로 고칠까요? 이제 이때 스케일을 빨리 모르시면 좀 어렵죠. 자, 요게 D Dorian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 Phrygian, Phrygian 하면은 D가 미라는 말이죠. 자, D 우리가 하고 Phrygian이죠. 일단 그러면은 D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Aeolian을 그려야 됩니다. Aeolian을 그리고 우리가 플랫 투, 투를 적으시면 됩니다. 플랫 투를 적으시면 돼요. 자, Aeolian 복사해 보겠습니다. 캐릭터 음을 알면은 찾기가 쉽죠, 사실은. 자, 자, 찾았습니다. 그죠? 그러면 투 플랫에 투를 하는 거죠. 자, 눌렀습니다. 요렇게. 그죠? D Phrygian입니다. 미, 파, 그죠? 반음해가지고 쭉 하시면 됩니다. Locrian은 뭡니까? Aeolian에서, D Aeolian에서 뭡니까? 투하고 우리가 뭐 파이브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은 이의 반음, 오의 반음 하면은 자, D Aeolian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스케일에서 어, 자, Ionian 정리합니다. Ionian, Lydian, Mixolydian은 그 스케일에서, 그죠? 어, 우리가 네 번째 음, 요게 캐릭터음으로 보고 Ionian, 그 다음에 Lydian도 샵 포가 어, 되면은 여기 특징음이 되고, 그 다음에 Mixolydian은 내나 스케일에서, 그죠? 플랫 칠, 그죠? 세 번, 일곱 번째 음이 플랫 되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Aeolian은 어, 그 자연 단음계를 일단 적으셔야 됩니다. 자연 단음계, 그죠? 여기는 D 마이너 자연 단음계 적었죠? 여기에서 우리가 여섯 번째 캐릭터를 보고, 그 다음에 Dorian은 그냥 여기는 플랫 식스지만 여기는 식스다. 그 다음에 Phrygian은 플랫 투가 특징어입니다. 아, 그 다음에 Locrian은 플랫 투와 플랫 파이브가 특징어입니다. 요거를 밑에 조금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Ionian, Lydian, Mixolydian은 내나 메이저 스케일에서 한다. 그 다음에 Aeolian, Dorian, Phrygian, Locrian은 뭡니까? 어, 우리가 그 자연 단음계에서 우리가 한다. 그걸 중심으로 우리가, 그죠? 어, 요 캐릭터를 붙이시면 됩니다. 그렇게 뭐 어려운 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음 어, 잘 정리하시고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